이 번. 아니, 뭐야 이게. RonaldsRun 시작할까요? 뭐야, 바로 시작이네. 어, 일 번이 체력, 뭐 이 번이 매직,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거 어떻게 끄나? 어, 얘는 뭐지? 어, 이거 설명 계속 나오는데? 이제 안 나오네. 근데 마우스 이거 아, 마우스로 화면 <laughs> 돌리는 게 아니라 클릭해서 돌리는 거구나. 얘네는 왜 따라오는 거지? 일 번, 이 번. 뭐야 이게. 안 눌러지네요. 뭘 해야 되는 게임이야 이거. 여기는 못 가고. 얘네는 왜 이래 이거. 버그 아니야? 어... 이건 또 뭐지? 뭔지 몰라도 일단 체력이랑 이 게이지는 다 꽉 찼는데 여기도 못 가네. 아니, 얘네는 뭔데 자꾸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지직지직거리면서 따라오지? 어이구 어이구. 아니, 여기도 못 가네. 아니, 대체 뭘 해야 되는 게임이야 이거. 갈 수 있는 데가 한정적인데.
다른 애는 다 어디 가고 얘만 따라오지? 달리는 키는 특별히 없어 보이네요. 이렇게 조깅하듯이 <laughs> 뛰고 있는데 이게 대체 뭘까? 여기로 가면 될까요? 어이, 뭐야. 뭘 했다고 레벨 이야 이거. 아, 이제 마우스로 안 눌러도 움직이네. 어휴, 뭐야 뭐야. 아이, 얘네 따라오는 애들이 아니라 몬스터였나 보네. 이 번? 어, 이 번은 뭐야 갑자기 쓸데없는 <laughs> 포즈만 취하고 별거 없는데. 다시 허이자. 아, 이거 먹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. 자, 일 번, 이 번. 아이, 뭐야 이게. 아이, 포즈만 취하고 뭐 아무것도 없네 이거. 어, 여기도 포탈 같은 거 타면 되나? 어휴, 벌써 끝인데 저기. 퀘스트가 지금 던전을 나가라 이렇게 돼 있는데, 어휴, 나오세요. 어휴, 피가 없다. 아니, 뭐야 이거. 설마 벌써 마지막인가? 새로운 퀘스트를 찾으라고 돼 있는데. 어휴, 뭐야, 신나게 맞고 있는 거 아닌가? 체력은 안 다네. 엄청 <laughs> 큰 갓파 같은 애가 있네요. 오, 대충 이쪽으로 가라 같은데 한참을 구경시키다가 <laughs> 이제 시작되네요. 여유 가면 끝나는 거 아닌가? 아니, 뭐야 이거. 첫 번째 스테이지로 돌아왔는데?
대충 광기를 멈추고 코인을 모아라 아니에요, 이거? 광기라고 표현하는 게 맞나? 아무튼 <laughs> 여기는 뭔지 모르니까 넘어가고, 여기도 별거 없는데 불타거나 그런 건 없네요. 이걸 다 발견하면 뭐가 있나? 더 있나? 일단 세 개고 네 개, 옆에도 옆에는 못 가는 것 같고, 네 개가 끝인가 본데요. 이거 아까 왔던 데고, 그냥 <laughs> 나가죠. 여기도 뭐 특별히 없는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아, 이건 스킵 없나? 또 봐야 되네. 이에스씨는 별거 없는데 Z 누르니까, 아, Z가 메뉴구나. <laughs> 삼 번, 사 번이 있었네. C 삼 번, 사 번. 어이, <laughs> 지금은 구경 중인데도 게이지가 다네. 다시 마법 써볼까요? 일단 이거 빨리 좀 스킵 좀 됐으면 좋겠는데, 엔터랑 이에스씨랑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. 자, 이 번. 어이, 뭐야 이게 대체.
삼 번. 좀 빨라지네요. 지속시간이 긴가? 벌써 끝났네. 보스를 잡아라인데 이 조그만 애들도 안 잡히는데 보스를 잡을 수 있나 이거? 어이야. 어이, 들어갈 뻔했네. 자, 일 번. 어이, 뭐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겠고. 이 번, 일 번, 다시 일 번. 또 안 되네. 이 번, 일 번. 와, 뭐야 이거 대체. 아이, 잡을 수 있긴 한 건가? 공격을 못 하는데. 얘네도 가만히 있으면 체력이 안 달고, 제가 일부러 얘네한테 부딪혀야지 체력이 달거든요. 아, 이제 뭐 마력도 없고 어떻게 한대. 이거 <laughs> 힐이었나? 아이, 이거 도무지 알 수 없는 게임이네. 밟아야 되나? 으이야. 와, 내 체력만 잔뜩 달았는데. 쓰러지는 것도 있네. 에이, 뭐야. 아, 거참. 뭐, 대충 <laughs> 아직 완성이 안 된 게임 같은데요. 좀 이거 <laughs> 미완성인 것 같으니까 <laughs> 이건 여기서 끝내는 게 좋겠네요. 아, 일단 로날드 런이었고, 뭘 퀘스트는 있는데 특별히 <laughs> 뭔가 없는 것 같고, 아직 이건 개발 중인 게임이지 않을까 싶어요.